안녕하세요. 통기타 강사 정현식입니다. 오늘은 핑거스타일 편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핑거스타일 편곡은 쉽게 말해서 멜로디와 아르페지오를 같이 치는 방식을 말합니다. 우리가 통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하면 전주나 간주가 있는 노래를 많이 접하잖아요. 노래는 대충 코드 치면서 부르면 되는데 전주나 간주처럼 멜로디가 나오면 이게 참 안 치기도 그렇고 그냥 넘기자니 또 허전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누가 옆에서 코드를 쳐주거나 반주기에서 뭐 반주가 나오는 상황이면 괜찮은데 그마저도 안 된다. 온전히 나 혼자 기타 치면서 노래를 해야 한다. 이러면 멜로디도 내가 치고 코드도 내가 쳐야 되는 거죠. 이때 즐겨 쓰이는 방식이 바로 핑거스타일입니다. 넓게는 이 방식을 사용해서 아예 노래를 하지 않고 전곡을 기타로만 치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클래식 기타를 치시는 분이나 사람 목소리보다는 기타 본연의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이 이런 핑거스타일을 즐겨 쓰세요. 뭐 예를 들어서 요즘 가을도 오니까요. 가을 편지 같은 노래, 요런 거를 그냥 노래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핑거스타일 편곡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편곡해볼 노래는 최성수님의 동행 전주입니다. 비교적 멜로디 라인도 쉽고 배워야 할 요소도 적당히 섞여 있어서 이것만 착실히 따라오시면 기초적인 부분은 충분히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일 단계는요. 계명을 적어주시고 일 번 스케일에서 위치를 파악합니다. 그럼 일단 먼저 계명부터 체크하겠습니다. 사실 악보 보면서 바로 계명을 읽을 수 있으면 제일 좋고요. 눈에 바로 안 들어오면 밑에다가 적어 놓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적다 보면 귀찮아서라도 그냥 읽게 돼요. 계명을 다 썼으면 이제 멜로디를 기타에 옮겨 볼 텐데 개방현을 포함하고 있는 이 위치를 일 번 스케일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 강사님들마다 부르는 이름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카포를 잡았어요. 그러면 여기가 일 번 스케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멜로디를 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바로 코드와 섞어서 쓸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멜로디가 이 위치에 있으면 도, 시, 라, 솔 이렇게 되면 이게 C 코드를 치면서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멜로디가 이 위치를 벗어나서 이만큼 와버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와버리면 여기에서 다시 돌아가서 코드를 쓰자니 너무 거리가 멀고 또 움직이게 되면 그만큼 음악의 흐름이 또 끊어지거든요. 물론 나중에는 여기에 있는 코드도 사실은 배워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더블 스탑도 배우고 배우겠지만 어쨌든 지금처럼 기초를 다지실 때는 가급적이면 일 번 스케일 안에서 코드랑 같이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코드를 미리 잡아 놓고 멜로디를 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 번 스케일 모양을 먼저 보겠습니다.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이게 일 번이에요. 참고로 멜로디를 옮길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꼭 손가락의 위치를 지켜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르페지오 패턴 위에다가 멜로디를 입힐 거거든요. 그러면 아르페지오는 항상 엄지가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을 담당하고요. 삼 번 줄은 검지, 이 번 줄은 중지, 일 번 줄을 약지가 친단 말이죠. 이렇게 새끼손가락은 안 쓰고요. 그래서 딱 이 모양으로 정해져 있어요, 손가락이. 만약에 멜로디가 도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도를 칠 때는 무조건 뭘로 쳐야 된다? 이 번 줄이니까 중지로 쳐야 되는 거죠. 그래야 엄지로는 베이스를 치고 나머지는 패턴들이 채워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멜로디를 한번 쳐볼게요. 손가락 딱 맞추시고 그 다음에 코드도 이왕이면 올려놓는 게 좋아요. C 코드를 딱 올려놓고 미가 어디냐면 사 번 줄 미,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파를 이렇게 눌러줄 수 있겠죠. 파, 미, 레, 도, 그죠? 그 다음에 레 할 때 사 번 줄을 칠 건데 지 세븐이죠. 레 하고 나서 멜로디가 솔, 솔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C 코드가 잡히고 미, 그 다음에 파, 미, 파, 그 다음에 미, 파, 솔은 이제 삼 번 줄로 솔 이렇게 되겠네요. 지 세븐 잡히면서 그 다음에 솔, 라 하는데 A 마이너가 잡히면서 삼 번 줄에 라, 그 다음에 도, 시, 도, 미인데 C 코드 잡히고 미 사 번 줄이죠. 그 다음에 또 도, 시, 도, 레, 지 세븐 잡히고 레, 그 다음에 시, 그 다음에 C 코드 잡으면서 도. 요게 가장 기본적인 멜로디 연습입니다. 자, 이제 이 단계입니다. 이제 요 음과 음 사이에 빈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제 아르페지오 패턴으로 채워줍니다. 어떻게 하냐면 첫 마디 보시면 일단 아르페지오 패턴을 우리가 C 코드를 잡고 티 삼 이 삼 일 삼 이 삼으로 치거든요. 그거를 음표 밑에 박자 맞춰서 쭉 써보세요. 이게 정말 중요한 작업입니다. 미, 미, 파, 미, 레, 도가 멜로디인데 밑에다가 아르페지오 패턴을 박자에 맞춰서 적어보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멜로디가 있는 부분은 살려주시고 빈 공간을 패턴으로 메꾸는 거죠. 그렇게 해놓고 읽어보면 미, 사, 미, 미, 파, 미, 레, 도가 완성되는 겁니다. 자, 다음 마디도 볼게요. 멜로디가 레 하고 그 다음에 솔, 솔이에요. 멜로디 살리고 남은 공간에 패턴을 박자에 맞게 딱 채워주면 레 하고 나서 삼 번 줄 치고 이 번 줄 치고 솔, 솔 하고 나면 또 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이 되는 거죠. 자, 이제 그 다음에 마디가 C 코드 잡은 상태에서 미, 사, 미, 파, 미, 파, 이번에는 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미, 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솔, 사, 미, 삼, 일, 사, 미, 솔입니다. 근데 이 사 번 마디 잘 보시면 멜로디가 삼 번 줄에 솔로 가면서 검지를 치죠. 원래 멜로디가 살면 패턴은 당연히 죽는 거긴 한데요. 이 상황은 베이스잖아요. 솔이 있는 위치하고 베이스 T가 있는 위치다 보니까 베이스는 엄지가 담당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만약에 멜로디가 엄지를 쓰는 상황이면 베이스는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은 베이스도 같이 칠 수가 있어요. 왜냐? 멜로디가 검지로 가버렸으니까 엄지랑 검지를 요렇게 치는 게 가능하죠. 그래서 이럴 때는 베이스를 꼭 살려주셔야 핑거 스타일이 훨씬 예쁘게 됩니다. 어렵더라도. 그래서 멜로디 솔이랑 베이스 T, 지금 코드가 이제 지 세븐 코드니까 육 번 줄이 되겠네요. 그러면 육 번 줄의 엄지랑 이제 솔 검지를 같이 잡고 치고, 그 다음에 삼, 이, 삼, 일, 삼, 이까지 친 다음에 멜로디 솔 요렇게 치면 끝나는 거죠. 자, 이제 여기서 마지막 삼 단계가 나오는데 같은 줄을 두 번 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아르페지오 패턴이 티 삼 이 삼 일 삼 이 삼으로 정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멜로디랑 같이 패턴을 치다 보면 지금처럼 멜로디가 솔인데 삼 번 줄이고 그 뒤에 패턴도 삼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검지를 이렇게 두 번 치게 되잖아요. 삼, 삼 이렇게 솔, 삼 이렇게 치게 되잖아요. 이거는 피하는 게 좋아요. 손가락의 움직임도 안 좋고 잘못 들으면 멜로디가 솔, 솔처럼 들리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이로 보내면 뒤에 이가 또 있죠. 그럼 또 겹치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는 간단하게 사로 보내주시면 정리가 됩니다.
아니면 그냥 반복되는 음을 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솔 쉬었다가 이, 삼, 일, 삼 요렇게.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패턴이 멜로디하고 겹치지 않게끔 해주는 걸 회피라고 합니다. 핑거스타일 편곡의 정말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이제 다음 마디 계속 가볼게요. 패턴을 적고 멜로디 살리면 A 마이너 잡은 상태에서 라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삼, 이, 삼, 일, 그 다음에 도, 시, 도가 되는데 라가 삼 번 줄이니까 베이스 T도 같이 칠 수 있죠. A 마이너니까 오 번 줄이 베이스잖아요. 그러면 오 번 줄이랑 삼 번 줄 라를 같이 치는 거죠. 그리고 삼, 이, 삼인데 어? 라 뒤에 나오는 삼이 또 겹치네? 그러면 사로 회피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라를 베이스랑 같이 치고 그 다음에 사 번 줄 치고 이 번 줄 치고 삼 번 줄 치고 일 번 줄 치고 도, 시, 도가 됩니다. 다음은 C 코드로 바꾸고 미가 되는데요. 이때는 베이스를 못 살리죠. 지금 엄지가 사 번 줄을 쳐버렸잖아요. 오 번 줄은 이제 못 치죠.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엄지를 요걸로 오 번 줄 치고 검지로 이렇게 사 번 줄을 요렇게 칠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러면 베이스도 살고 멜로디도 살잖아요. 근데 요렇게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요렇게 쳤잖아요. 그러면 뒤에 나오는 삼을 칠 때 또 검지를 내려서 칠 거냐, 아니면 이렇게 올려놔서 여기 쳤으니까 뒤에는 삼을 그러면은 약지로 이렇게 치냐, 뭐든 간에 패턴이 다 꼬여버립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다음에 지 세븐인데 멜로디가 레죠. 사 번 줄 쳐주면 자, 베이스는 없어졌어요. 그냥 레 사 번 줄로 끝났고 육 번 줄은 이제 안 칩니다. 그리고 패턴은 삼, 이, 삼, 일, 삼까지 가고 나면 멜로디가 C, 그리고 다시 패턴이 삼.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 C 코드 바꾸고 도를 치는데 이 번 줄이죠. 그러면은 베이스가 살죠. 오 번 줄이랑 이 번 줄을 같이 쳐주고요. 삼 번 줄 치고 이 번 줄 치고 삼 번 줄, 그리고 물결. 오늘 조금 길긴 했는데요. 영상을 몇 번 보시다 보면 분명히 감이 오실 겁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쭉 쳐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미, 사, 미, 미, 파, 미, 레, 도, 레, 사, 미, 솔, 솔, 사, 미, 삼, 미, 사, 미, 파, 미, 파, 이, 미, 파, 솔, 사, 이, 삼, 일, 사, 미, 솔, 라, 사, 이, 삼, 일, 도, 시, 도, 미, 사, 미, 삼, 일, 도, 시, 도, 레, 사, 미, 삼, 일, 삼, 시, 삼, 도, 사, 미, 삼, 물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